자, 초속 2m로 올라가는 이동하는 엘리베이터가 있다. 자, 이것이 지상 50m 높이에서 출발하여 내려오는 이 엘리베이터 X초 후에 높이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얼마의 높이가 있어? 50m 있어요. 근데 이게 초속 얼마만큼? 2m로 움직인대, 초속. 그치? 그러면 이게 거속시에서 우리가 어떻게 따져야 돼? 거, 속, 시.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야. 그럼 X초 속력이 2고요. 속력이 2고 시간이 X야. 그러면 2X만큼 여기서 내려오겠죠. 여기서 2X만큼. 맞죠? 시간 곱하기 속력 2X만큼 내려와. 자, 그랬을 때 높이 Y는 얼마예요 지금? 50에서 얼마만큼 내려가? 2X만큼 계속 내려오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지상에서 높이가 20m라면 여기가 20m 되는 곳을 몇 초냐? 라고 했으니까 자, 5x 여기 50이 될 거고 20이 이쪽 이항되면은 마이너스 20, 여기가 2x 30이 될 거고 2x 양변 2를 나누면 15가 되겠네. X는 15초 후다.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